이번에는 지난 영상에서 다루었던 기본 교전 방법에 역으로 대응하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세상에 마음대로 되는 일이 하나 없듯이 중거리 견제에서 항상 이득을 볼 순 없고, 특히 아군의 트롤로 먼저 손해를 보고 진입해온 적에게 찍혀버리듯 쉽게 교전을 패배할 때가 아주 많았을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교전 승리 후에 정비를 마치지 못했을 때 이이제이를 보러 온 사악한 무리들에게 손 한번 써보지 못하고 패배한 기억에 화가 나서 쉽게 잠들지 못한 추억이 저를 포함한 우리 모두 많을 것입니다. 이처럼 불리한 상황에서 쉽게 패배하지 않고 마지막으로 역전을 노릴 수 있는 순간이 있습니다. 영상을 통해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사람 살려.
드릴 맛 좀 보라고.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이이제이를 보러 왔다가 너무 깊게 들어와서 오히려 양각을 맞고 팀원이 누워버렸습니다. 불리한 상황에 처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은 엄폐하고 체력 상황 확인하여 이번 시련을 극복해낼 주인공을 찾는 것입니다. 팀원 체력 상황을 힐끗 보고 체력 관리가 제일 잘 된 것이 나라면 내가 역전을 불러올 주인공이 된 겁니다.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하면 중거리 견제로 이득을 봤으니 기본 교전 방법에 따라 진입할 차례입니다. 이때가 바로 마지막으로 역전을 노릴 기회입니다. 우리를 마무리하기 위해 진입해올 때 적은 사용하던 엄폐물에서 나와서 빠르게 달려올 것이며 진입하는 적은 엄폐물이 없는 곳에 오래 노출됩니다. 체력이 많은 주인공이 이때를 노려 사격하면 생각보다 쉽게 역전할 수 있습니다.
열려 온다.
하나 다운.
내려갈.
오냐?
다시 영상을 보며 디테일을 설명하겠습니다.
하나 둘 다운.
열려 온다.
진입해오는 적 위치를 보시면 주변에 엄폐물이 하나도 없고 우리 쪽으로 향하는 이동 방향이 뻔하게 보입니다. 또한 상대는 공격할 생각에 사로잡혀 본인이 얻어맞을 걱정은 하나도 없이 똥꼬발랄하게 들어오는 게 느껴지죠. 이때 갑작스럽게 사격당하면 당황할 수밖에 없고 근처에 엄폐물은 없고 빠르게 이동 중이라 에임도 어려워집니다. 그에 반해 주인공인 나는 적이 올 걸 알고 있으니 당황할 것도 없고
하나 다운.
내려갈.
빠르게 이동 중도 아니니 엄폐물을 쓰면서 침착하게만 쏴주면 됩니다.
오냐?
하나 둘 다운.
같은 양상의 다음 장면입니다.
아, 이거 어디? 어, 발, 발소리. 왔던 길.
양각으로 얻어맞아 상황이 불리하게 흘러갑니다. 크랙난 우리 분대를 마무리하기 위해 가까운 뒤쪽 팀이 진입해올 것이며 그때를 노려 불리한 상황을 역전시킬 겁니다.
뒤로 내 쪽으로 빼면 돼. 내 쪽으로 빼. 내 쪽, 내 쪽. 뒤.
아,
엄폐물에서 나와 진입하는 적에게 사격을 퍼부어 진입하기
한 명 다운이에요.
나 찍어줘, 나 찍어줘.
전에 죽이거나 빈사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하나 크랙.
얘 크랙.
하나 다운, 하나 다운. 라스트, 라스트.
아,
아.
끝, 끝, 끝.
교전 직후에도 이이제이 확률을 낮추기 위해 똑같은 방법으로 주인공을
야, 여기 일로 갔다. 들어갔다. 일로
들어갔고.
찾고 적의 진입을 막아줘야 합니다.
들어갔고, 쟤네는 쟤네만 보고 있고.
이거 바로 앞에 있는 이거 뭐예요, 언니?
보급 확인 안 해주는 팀원을 위해 친절하게 빡핑을 찍어줍시다.
보급이야? 아. 이봐.
이바고, 전 안 쓰고.
난 좋은 기억 있어.
어, 여기 살린다.
어디?
갈까요?
어.
원래는 지금처럼 여러 팀이 엉겨서 싸우고 멀리서 견제 사격하는 팀도 있을 때는 진입하지 말고 멀리서 샷만 넣어줘야 합니다.
근데 다른 데서도 쏘는데, 어나던가? 어나던가?
하지만 저희는 낭만을 찾아 꼬라박아봤습니다.
하나 다운?
네. 여기, 콘디. 하나 콘디 다운. 마지막.
하나 다운?
어, 뒤에서 잠깐만.
아, 저 쏘다, 쏘다! 아, 진짜 나 죽었어. 뒤에 누구야?
다운, 다운.
교전 승리와 동시에 낭만은 무슨 이이제이를 노리는 무리만 찾아왔네요. 팀원 체력 상황을 힐끗 확인하니 하아 이거 참 또 제가 주인공이군요.
언니 살리고.
가까운 데스박스에서 쉴드 코어 충전을 시도해보고 적이 회복 중인 우리 팀에게 진입하지 못하게 엄폐물
어, 저 일단 살릴게요. 네.
나 힐.
근처에서 어그로를 끌며 사격합니다.
저도.
다행히 저항이 거세고 주변에 another가
나 힐해야 돼. 피닉스 십 초.
저 깝까요.
많아서 적이 이이제이를 포기하고 후퇴했네요.
어디서?
다음으로는 내가 주인공이 아닐 때 회복 시간을 벌거나 역전을 노리는 방법입니다.
나 가서 살려주면 좋아. 힐하고. 힐부터 해, 힐부터. 보경아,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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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 이쪽으로.
첫 번째는 투척물 사용입니다.
방으로.
아, 이거요.
입구에 폭 던져. 입구에 폭 던져. 나이스. 그만, 그만, 그만. 이제 힐해.
수류탄을 진입로에 던져 넣어 회복 시간을 벌어 불리한 상황을 모면할 수 있습니다.
왔던 길, 왔던 길 봐. 왔던 길, 얘들아. 왔던 길 봐. 거기 경탄, 경탄 먹어.
고갑이.
주인공이 아닐 때 할 수 있는 두 번째 플레이는 hiding입니다.
요 위에 뭐가 있어?
어, 나 누웠어. 미친. 쏴줘.
중거리에서 긴 시간 엄폐 안하고 까불거리다 눕는 트롤 플레이를 해버렸네요.
한 명 살려, 한 명 쏴줘야지.
우리 팀이
아씨, 잠깐만.
폭탄.
살렸다 말았다 놀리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
폭탄.
뭐냐?
네, 와요.
크랙.
몸 좀 써봐. 빠지자.
수류탄이나 궁극기 소리로 기척을 숨기고
어, 빠질게요. 어.
나 빠졌어.
빠지는 우리 팀을 쫓는 적이 날 못 찾고 지나가길 기다립니다.
와요, 오른쪽에. 아,
아씨.
공격할 생각에 방심하고 있는 적에 위표를 찔러 반드시 죽여야 합니다. 만약 적군대에 신호 캐릭터가 있어 위치를 들켜버리거나
하나 눕혀놨어. 하나 눕혀놨어.
할게요.
적을 노렸을 때 못 죽이면 의미 없는 죽음이 될 수 있는 high risk
보경아, 지 살리는 각 봐.
저 이 바위 뒤로 살짝 가고.
high return 플레이로 상황에 따라서 신중하게 사용해야 하는 교전 방법입니다. 잘 사용하면 지금 영상에서처럼 불리하게 시작한 교전을 역전시킬 수 있는 훌륭한 교전 방법의
아,
이 방향이야.
하나입니다.
저 위에 있어?
천천히, 천천히. 지 힐하고 쟤네 아직 못 살렸어. 지 힐 됐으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다같이 진입하면서 교전할 때 일선을 섰을 경우엔 딜을 많이 박으려 하지 말고 어그로를 끌면서 무빙으로 총알을 피해 우리 팀이 편하게 딜하는 환경만
살린다.
야, 왔을 때.
만들어줘도 안정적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아,
깝까.
아까.
상황을 불리하게 만든 팀원이나 스스로에 대해 실망하고 포기하기보다는 한 명이 주인공이 되어
저 힐 한번 하고.
여기 수류탄 있어, 이 안에.
불리한 교전을 역전시키는 무신이 되는 그날까지 모두 파이팅입니다.
두 군데 남았고, 아까는 왼.